여러분이 복날마다 먹는 삼계탕. 그런데 이 음식의 진짜 역사를 안다면 깜짝 놀랄 거예요. 지금부터 삼계탕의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삼계탕의 원래 이름은 계삼탕이었어요. 닭이 주재료라서 게가 앞에 왔던 거죠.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인삼이 더 귀하다는 인식이 생기면서 삼계탕으로 바뀌었어요. 주객이 전도된 셈이죠. 두 번째, 삼계탕의 시작은 일제강점기 부자들이었어요. 천구백십 년 기록을 보면 중류층 이상에서만 여름 삼 개월 동안 매일 먹던 정력제였다고 해요. 서민들은 꿈도 못 꾸던 음식이었죠. 세 번째, 처음엔 인삼가루를 넣었어요. 지금처럼 통인삼을 넣게 된 건 천구백육십 년대 냉장고가 보급되면서부터예요. 냉장 보관이 가능해지자 말린 인삼을 사용하기 시작한 거죠. 네 번째, 삼계탕이 복날 대표 음식이 된 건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때문이에요. 그 전까지는 보신탕이 복날 음식 일 위였는데 개고기 논란으로 서울시가 보신탕을 금지하면서 삼계탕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됐어요. 마지막으로 조선시대에도 비슷한 음식이 있었어요. 연계탕, 홍계탕 같은 닭 요리가 이미 천육백 년대부터 기록에 남아있죠. 삼계탕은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진짜 전통 음식이에요. 이제 삼계탕 한 그릇에 담긴 사백 년 역사를 아시겠죠? 다음에 삼계탕 드실 때 이 이야기 생각해보세요. 이 흥미진진한 역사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더 많은 음식 역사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